한밤중에 사무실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누군가 야근 중? 그런데 모니터에 그림이, 어, 저건 난데? 이게 무슨 상황? 어느 초등학교 졸업식 분위기가
나랑 사귈래? 나 너 좋아해.
미수가 놀라는 여자아이, 헉! 귀신? 얼굴에 상처를 입은 여인, 마음에 상처 입은 아이는 엄마가 죽어버리길 바라는데 딸의 글을 봐버린 엄마. 슬픔을 견디지 못하고 처음엔 엄마를 잃는 게 슬펐지만 그러나 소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결국 너무 놀란 미숙은 급히 전화를 하지만
어, 강 작가 난데 원고 봤거든? 아, 근데 강 작가. 아니, 강지훈. 당신이 대체 죽은 우리 엄마 비밀을 어떻게 아는 거야? 그날 나랑 엄마밖에 없었거든. 근데 대체 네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강지훈, 네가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
갑자기 사무실의 불이 꺼지고 블라인드가
누구 있어요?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때 갑자기 켜지는 모니터. 그녀는 무엇을 본 것일까요? 그녀의 운명은?
웹툰 팀.
다음날 싸늘한 시체로 발견된 그녀.
시각은 오늘 새벽 할 때까지 팀장실에 혼자 있.
두 형사는 현장을 둘러봅니다.
그럼 뭐 자살.
그렇게 단정 짓기엔
그냥 평소의 사건처럼 처리하려고 하는데
자살이든 타살이든 네가 알아서.
그때
여기 모니터에 지금 오셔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녀의 죽은 모습이 모니터 속 그림과 똑같다. 한밤중에 어딘가로 가는 여자. 그런데 앞에 한 소녀? 어, 그, 근데 저거 귀신일 확률 백 퍼센트.
너 혼자 있는 거니?
엄마 심부름이야. 언니, 저기 위로 조금만 가면 우리 집인데 태워주시면 안 돼요?
근데 이분은 그걸 모르는 듯.
저 위 돼지 축사요.
신발도 이쁘고. 이름은 뭐야?
미진이요.
몇 살?
열여섯이요.
거짓말. 한 열 살 정도로밖에 안 돼 보이는데.
그때 죽었으니까.
어?
헉! 거봐, 거봐. 귀신한테 홀린 거임. 여기가 어딘가 둘러보는데 으악, 돼지 축사. 이제 큰일 났어. 뒤에서 딱! 어떡해, 어떡해. 눈앞에 소녀가 스스슥. 그런데 이번엔 뒤에서 끝나지 않았어. 꿈이었어. 근데 돼지 축사? 그리고 손의 상처, 꿈이라고 하기엔 생생하기만 하고.
흉기에서 나온 지문도 전부 이 여자 거였어요.
시체도 같아. 흉기로 발견된 커터칼로 잘라낸 거지.
아니 그럼 뭐 죽기 전에 자해라도 했다는 건가요 지금?
미쳤다는 말 외엔 답이 없어.
부검 결과는
완벽한 자살이니까.
완벽한 타살.
그런데 이 형사는 좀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는 듯.
작가의 그림대로. 이걸로 언론 플레이를 좀 하자. 그렇죠. 중요한 건 뭐가 돼도 우린 이슈 메이커가 된다는 거죠. 오케이?
오늘도 이상한 곳에서 깨어나셨나요?
네.
정신과 상담을 받는 그녀, 간밤에 일어난
악몽이었나요?
현실인지 꿈인지 모르는 일.
악몽이 아니라 마치 실제처럼. 꿈에서처럼 물건이 실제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때론 왜 생겼는지.
앨리스 증후군이라는 진단.
이상한 나라 앨리스의 그 실제 작가인 캐롤이 걸렸던 병명이죠. 현실의 경계가 무너지고 마는.
하지만 그녀가 그린 그림은 왠지 진짜 같은 느낌인데요.
휴식이 최선이니까 다 잊고 푹 쉬세요.
그래, 진짜.
이 형사는 살인사건과 연관이 있는 웹툰을 보고 있는데 트트트트 쓱.
무서워.
아이씨, 아이씨. 연락은 됐어?
부검 결과 자살로 나왔다면서요. 보고서 제가 작성할까요?
수사 계획서나 작성해놔.
아, 저 다음 달에 애 태어난단 말이에요, 진짜.
아, 이게 애랑 무슨 상관인데?
휴식을 취하고 있는 그녀에게 누군가 찾아오고. 저 사람은 죽은 사람인데? 문 열면 안 되는데? 이분 귀신을 부르는 무언가가 있는 듯? 설마
팀장님,
복수하려고 찾아온 거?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꿈에서 깨어남. 그런데 아직 꿈속이라는 거. 손과 다리가 마비되어 버리는 그때 진짜 꿈에서 깨어나는 그녀.
강지윤 씨,
누구냐? 넌.
분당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강지윤.
자살이요?
지윤을 찾아온 두 형사는 미숙의 죽음을 알립니다. 그녀는 살인사건과 연관이 있는 웹툰을 그리는 작가였던 것.
이걸 어떻게 형사님이
보내신 원고 맞습니까?
완성하자마자 바로 보내드린 거예요.
죽은 서미숙 씨랑 작가님 외에 이걸 본 사람이 있나요?
팀장님이 확인을 해야 웹 디자이너들한테 넘어가거든요. 작품마다 피로 사인을 하는 것도 오직 저만의 것이라는 증표죠.
피요.
남들은 유난 떤다 어쩐다 하지만 저에겐 제 작품이 분신이라는 일종의 상징적인 겁니다.
서미숙 씨 마지막 통화가 작가님이던데요.
못 받았어요. 원고 보낸 이후로 핸드폰
부검 사진을 보여주는 이 형사.
목을 삼 센티미터 깊이로 베서, 아니 그 뱄다기보다는 그냥 아예 그냥 후벼 파서 죽었는데 작가님 이번 작품의 주인공과 죽음에 이르는 방식이 똑같습니다. 그저께 새벽엔 뭐 하셨어요?
형사들은 지윤을 의심합니다.
집에서 작업 중이었어요.
선배님, 죽은 서미숙 씨 마지막 통화요. 문자가 아니라 음성 메시지던데요.
그리고 락이 풀린 죽은 미숙의 마지막 통화 내용은 충격적인 것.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누구한테 얘기한 적 없었거든. 강지훈 네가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게 도대체 어찌 된 것일까요? 설마 지윤이 작품을 위해 진짜 살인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또다시 시작되는 웹툰의 저주.
미친. 뭐냐 그거?
웹툰이라고 알아요?
차 안에 있는 두 사람.
주먹들어 운전도 못한 자식이 만화나 보고 잘한다 이 새끼야.
님이 자기는 만질지도 모르면서.
님이, 님이 이 새끼야 님이. 아! 이런 씨.
아, 건들지 마. 이거 이거 잘못 만지면 고장 나버려.
아니 끼고 살아라 이 새끼야. 끼고 살아.
왠지
네, 좋은 장사입니다. 감전시체요?
찜찜한데.
그 뭐 구급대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야, 따블이란다 따블.
저기 그 오늘 할머니 제사인데.
됐다 이 새끼야.
굳어버린 시체.
따따블 줘도 못해 먹겠네 씨. 부러뜨려. 어떤 새끼는 산위라.
화가 난 조씨. 애꿎은 태블릿에 화풀이를 하고 갑자기 왠지 으스스한 분위기. 혹 시체 방향이? 방향이 이게 이 이런 씨 병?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켜져 있는 태블릿. 그런데 내용이
뭔지 패면 된다니까 이게.
아무에게도 말한 적 없는 부인의 죽음에 관한 내용. 과연 어떤 내용이? 한편 지윤 그리고 두 형사.
이번 사건에서 빠지고 싶으시다면서요. 퇴교하셔야 된다고. 영수 너 이제 당분간 이 팀으로 지원 나가면 돼.
분명 머린 잘 안 굴러가는데 촉이나 타이밍은 죽인단 말이지. 그렇다면 꼬시지 말고 부탁을 해야죠. 같이 수사해 주세요.
같이 좀 해주시죠. 저기 전만한 청춘 씨.
그 부탁 받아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짜잔.
뭐냐 이거?
죽은 서미숙 유가족 만났다가 대박 하나 건졌어요. 강지윤이 보낸 웹툰 내용하고 완전 똑같아요.
이건 죽은 서미숙의 일기. 수상한 웹툰을 보는 중인 이 남자의 사연은? 오랜 투병 생활 끝에 죽은 부인.
오 년 넘게 똥오줌 받아냈으면 할 만큼 한 거야.
마누라 죽고 제일 먼저 든 생각이 뭔지 아냐? 이제 두 발 좀 쭉 펴고 잘 수 있겠구나.
그런데 아직 숨을 쉬고 있었던 것.
선생님, 나 혼자 할 테니까 나가 있으라고 빨리. 빨리!
병수발에 대한 끔찍한 기억. 아픈 아내 때문에 단 하루도 제대로 잠 못 잤던 나날들. 조 씨는 세상에. 두 형사는 풀리지 않는 미궁의 살인사건 때문에 골치가 아프고
원작이 유출되지 않았다면 이건 뭐 작가밖에 없는 건데.
하지만 부검의 씨씨티비 그리고 커터칼에서도 오직 서미숙 지문만 나왔어요.
갑자기 감전사고 뉴스.
어? 뭐?
아까 본 웹툰과 내용이 똑같은데요? 시간까지 같아.
에이, 설마.
공포에 떨던 조씨는 급히 서둘러 도망가려는 듯. 근데 누군가 누군가 날 으억. 불탄 시체 주제에 날 잡았어. 가만 안 두겠어. 으. 지유는 자신이 그린 그림을 통해 Oh my god 위치를 찾아냅니다. 경찰병원? 완전 긴장 모드. 형사들도 움직이기 시작하고 지유는 신호도 무시한 채 질주. 갑자기 닫히는 문. 시체 보관실의 문이 열리고 설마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있네.
뭐 경찰병원? 야, 경찰병원에 일반인 들어갈 수 있냐?
아, 병원인데요? 아, 그리고 강준 연결 안 되는데요?
될 때까지 해.
지유는 경찰병원에 도착하고 무언가의 힘에 의해 시체 보관실로 끌려 들어온 조씨. 으악! 이건 처절한 복수. 형사들도 도착. 이번엔 살인을 막을 수 있을까요? 시체 안치실의 문은 굳게 닫혀있고 지유는 소화기로 문을 부수려고 하는데 조씨에게 무슨 일이? 문을 부수고 안치실에서 조씨를 꺼내지만 상태가
괜찮아요? 아저씨.
그런데 소, 손이 그리고 조씨는 지윤이 보는 앞에서 뒤, 뒤에 누군가 있어. 지윤은 뒤늦게 도착한 형사들에게
몸으로 체포한다.
살해 용의자로 체포됩니다.
조선기를 구하러 거기 갔다.
네.
웹툰의 귀신이 조선기를 죽일까봐 진짜로 귀신이 죽였다.
귀신인지 뭔지 확실히 모르겠지만.
강지훈 작가 왜 거짓말했죠? 서미숙 씨가 죽던 날 새벽에 집에 있었다고. 지금 장난에 당신이 죽인 거잖아!
아니에요.
그리고 조선기가 죽은 아내의 염을 직접 했다는 것도 사실로 확인됐어.
상상 속의 이야기로.
상상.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지? 과거까지 정확한 이 내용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난 죽이지 않았어.
이 죽음을 처음부터 기획하고 만든 사람은 바로 당신이야!
아니야.
그리고 취조 과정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말하는데
난 그냥 베꼈다고.
베껴?
내게 아니라고요. 작년 이맘때쯤이었어요. 전작인 광기의 역사가 말 그대로 대박이었죠. 웹툰뿐 아니라 단행본까지 다음에선 최고 대우로 계약해 주었죠.
자신의 작품이 누군가가 보낸 거라는 것?
그릴 수가 없었죠. 제게 아니라서 처음엔 그저 보고 지워버렸는데 제가 그리고 싶은 이야기가 거기 있었어요. 그 어디에서도 공개된 적이 없는 그림들이었어요.
그 후 그 내용에 완전 끌려 하루 종일 그 메일만을 기다리기만 하던 지윤. 메일이 오면 정신 나간 듯 열심히 베끼기만 했었던 것.
심이 결국 제 양심을 이겨버린 거죠.
아, 이건!
김형사, 김형사님!
응?
뭐 하세요?
사실 내가 팬이었거든. 개인적으로 하나 소장할까 싶어서.
아이, 선배! 지금 신성한 현장에서
<laughs> 농담, 농담.
컴퓨터에 파일 다 저장돼 있어요.
응. 위에도 자료 있으니까 좀 차 형사가 챙겨줘.
아, 네.
강지윤의 집을 수색하던 김형사. 저 아인, 지윤이 지난밤에 보았던 미진? 차에 탄 김형사는 무언가를 보고 있는데 육 년 전 경찰 시험에 합격하고 너무 기쁜 김형사.
<laughs> 야, 이젠 지긋지긋한 백수 탈출이네. 결혼 날짜 잡자. 아빠한테 바로 얘기하고 올게. 어, 다녀와.
그런데 뭔가 부딪힌 것 같은데 여긴 지윤이 미진이와 만난 바로 그곳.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범인 느낌 인터넷 기사분?
형사님이세요?
불법으로 라인을 연결했다는데 근데 반응이 김형사는 그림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행복맨션 쪽 같거든요.
그림 보면 안다니까.
그림이라뇨?
그래서 사람들이 그 재수없다고 지우긴 했는데 아마 좀 남아있을 기라.
귀신 얘기는 뭐죠?
그 어느 날인가 아가 하나 그림을 그렸는데 실제로 그 그림대로 아가 하나 진짜로 죽어버리는 게 귀신 들린 아라고 막 소문이 자자했어. 그래서 뭐 아는 아대로 해코지를 당하지. 동네 사람들은 막 지랄 발광 회사지. 동네 연막을 하고 뭐 맨션에 막 불사 지르고 막 티비지.
강지윤인가요?
아닌데. 지금 아버지가 염쟁이였는데 조가였지 아마.
죽은 조성기가 그 맨션에 살았었어요.
죽은 조상기 작가인 지윤도 같은 맨션에 살았다는?
전에 강지윤 씨 살던데.
그리고 저 여자아이는 또 누구인지 지윤이 감추고 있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 아이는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오 년 전 데뷔 준비하던 시절이었어요.
아, 그림은 따라쟁이에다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응? 재미도 없고. 뭐 만화 계속 해야 돼?
만화가 지망생이었던 지윤.
이게 막장인가 싶을 때 미친년 또 저러고 있어.
어느 날 아이들에게 폭행을 당하던 서연을 구해주게 되고
야, 괜찮아? 어? 기다려, 약 가지고 올게.
함께 같은 집에서 지내게 됩니다. 둘은 무언가 동질감을 느낀 것 같죠?
서로 버려진 느낌이 같아서. 서연이 그림에 대해 얘기하는 것조차 싫어했어요. 단지 서로 필요했던 건 친구였죠.
불타버린 집의 지하. 예전의 기억이 다시 떠오르는 지윤.
제가 그런 게! 나 들어가 들어가! 절대로 제가 그런 게!
서연이 벽에 그린 소녀가 죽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고
당장 이사 안 가면 여기 싸그리 다 불사질러 버릴 줄 알아. 알았어?
아유!
그 사건 얼마 후
제가 공모에 당선된 그날에 그게 우리 둘의 마지막이었어요.
뭔가를 발견한 이형사. 저런 개새기. 설마 서연이 여기에서?
어떻게 이게...
오호, 이거 봐라.
조소연 실종 사건 우리 쪽으로
이형사는 서연이 범인이라고 단정짓습니다.
그 웹툰 훔친 거라면 이야기의 모든 시작은 원작자 조소연 아닙니까?
서연이가 죽일 이유가 없잖아요.
죽은 조선기 씨 아동 학대로 신고됐던 적이 있더라고요. 가장 궁금한 건 왜 당신한테 그 웹툰을 그리게 했냐라는 거죠.
뭔가 스산한 기운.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요?
그때 서연에게 온 메시지. 정말 그녀인 걸까요? 다시 경찰서로 가려는 그때 지윤은 차를 훔쳐 서연을 만나러 갑니다.
강지훈 핸드폰 위치 추적해 빨리!
맨션의 지하.
서연아,
누군가 있어. 헉! 근데 꿈, 지윤도 정상은 아닌 것 같죠?
서연아.
서연이 말한 장소. 그런데
에?
씨발 강지훈이 튀었어.
아니 뭐 어쩌다 그러신 거예요? 식당 앞에서 그러신 거예요?
근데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러신 거예요?
무슨 일일까요? 이런, 김형사 네가 왜? 돼지 축사? 지윤을 납치한 이유가 저 그림 때문? 미진을 죽인 범인이 바로?
육 년이나 지난 걸.
그런데 목소리가 드디어 나타났다! 돼지 축사에 도착한 이형사. 쓰러져 있는 지윤을 발견합니다. 영수는 자살을?
야, 너 미쳤어?
그런데 손이
영수야.
그렇게 영수의 자살을 끝으로 사건은 끝이 나나 싶었는데 헉, 이 보기에는 너무 무서워.
에서 발견한 건데.
죽은 서미숙이 웹툰대로 죽었다. 그 전에도 그랬을지 모르잖아요.
이형사는 미제 사건 기록과 지윤의 과거의 작품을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지윤은 자신이 그린 그림들을 분쇄하고 있는데 이때 수상한 메일이. 이형사는 지윤을 향해 달려가고 지윤은 받은 메일을 확인하는데
엄마가 죽고 나서 내 곁엔 시체들 뿐
서연이 죽은 조상기의 딸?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리는 거야.
지윤은 서연이 그린 그림들을 욕심내기 시작하고 결국
이가 리얼해. 이거 네 거 맞지? 그럼
거짓말까지 하게 됩니다.
작가 어디 갔어 이 새끼야!
모니터에 있는 그림을 발견한 이형사.
맨션의 화재 사건과 지윤과 서연에 대한 이야기. 서연은 그림을 모두 불태워버리고 지윤의 탐욕은 광기로 바뀌는데, 그리고 결국 서연을
나한테 넘겨.
끔찍한 그 기억들을 봉인해버린 것. 이제 조금씩 과거의 일들이 떠오르기 시작한 지윤. 자신도 모르게 이곳에서 원혼들의 이야기를 그렸던 거죠. 서연은 그런 지윤을 용서한 것일까요? 지윤을 찾은 이형사, 벽에 그려진 그림. 이 이야기의 결말은 어떻게 끝이 날까요?
아니, 모두 자살처럼 보이는 이유.
인간의 탐욕에 대한 메시지. 이시영 주연 영화
그래서 원혼들이 날 원한 거야.
더 웹툰 예고살인이었습니다.
우리들 모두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씩은 품고 있지 않나요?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